아, 슛!
やった
아이씨, 안 내려고 했는데! 아이, 멍청한 고라니 새끼! 이번에 결승전에서 남부권의 충청전라 경상 제주와 북부권의 서울 경기 강원에 플러스 백상현 해서 반장전 1구 점수 플러스 반장전 2구 점수 플러스 반장 3구 점수를 합산하면 3개의 점수 합산해서 최종 1위가 나오는데 그 1위에게 트로피 하나, 그 다음에 신규 한정 캐릭터 휘석 8,000개, 스킨 교환권 3,000, 그리고 운수 대통 부적 하나 이렇게 드리고요. 2위는 휘석 5,000개, 스킨 교환권 1,760개, 운수 대통 부적 1개, 3위는 3,000개, 4위는 2,000개 이렇게 또 진행이 됩니다. 나 그러면은 나 이미 한정 캐릭터 뽑았는데 내가 1등 할 건데 저 중복되면 어떡해요? 시청자 주라고요? 누구 이뻐서! 인게임 시작하기 앞서서 또 바로 시작하면은 정없죠? 작혼 리치마작에서 어떤 이벤트를 하고 있는지 소개를 좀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혼에서는 여러분, 지금 제가 오늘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공식 비공식 마작대회를 하고 있어요. 이미 굉장히 큰 인기를 지금 얻고 있다. 벌써 퍼블리싱 한지 2.5주년이 됐다. 근데 그렇게 오래됐냐? 내가 맨 처음에 얘기한 게 언제였지? 그래가지고 이번에 또 페이트 콜라보 이어서 다음 신규 작사가 이번 여름에 나왔기 때문에 잠깐 소개하고 가겠습니다. 베일에 쌓인 행정을 가진 신묘한 사사국의 궁주 니오 영상 한번 또 보겠습니다. 이게 딱 그 연출 뽑았을 때.
わ。
그래서 이번에 신스킨들
どこから味わおうかしら。
我が名はセイラン。
칭란,
そなたの自己紹介は不要。
그 다음에 히나모모 스킨,
こんにちは。ひなももなのです。
よ、俺の突然の登場が旦那のお邪魔じゃないといいんですけどね。
남캐도 있네, 쿠즈치, 그리고 아까 나나 거 이렇게 있고요.
ごめんなさい。気がつきませんでした。
이번에 새로 나온 이건가? 와, 씨, 뭐야. 자콘도 이런 것들 좀 있죠? 남부권에 누구누구 오셨냐? 갓배님, 미델님, 그다음에 이쁜 괜티님이랑 프리테리아님 이렇게 4명이 이번에 출전합니다. 근데 이제 약간 자존심 대결일 수도 있겠다. 경상도 대표, 전라도 대표, 충청도 대표, 제주도 대표 이렇게 해서 그 예선전을 치르고 대표로서 나온 거잖아요. 지역마다 좀 응원하고 싶을 수도 있겠는데? 자, 그러면 한번 이 네 분의 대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티님의 핸드에 반짝거림이 왜 이렇게 많죠?
4도라를 들고 있습니다. 지금 패도 2, 3, 4, 4, 5, 6, 머리 2개, 1, 4만 붙으면 바로 리치도 가능하고, 퐁 5만 버리고 10?
ポ ン。
그냥 일단 어? 북을 버렸네? 도라를 다 살리고 싶다? 근데 머리가 없는데? 북을 버리면? 북퐁을 치고 2마 이상을 머리로 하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 뭐 도라 욕심을 살짝 좀 내신 거죠. 왜냐면 지금 꼴등이기도 하니까. 그치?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세요. 뭐냐면 사실 이삭퐁이나 북퐁이나 한 판이 올라가는 건 똑같거든요. 그러면 형태를 유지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라는 거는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놀랍게도 북이 지금까지 나오고 있지 않다는 게 더 놀라운 점이야. 북퐁을 할 수가 없었다는 점. 네! 일단 텐 잡았습니다. 자, 큽니다. 이번에 탕야오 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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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개요. 도라.
ラン。
와!
タンヤオ、ドラ3、ドラ2。
죽어.
ハネマン。
이게 이렇게 나네? 난 못 날 줄 알았어. 왜냐면은 머리가 생각보다 저렇게 하면 잘 안 나오던데.
リーチ。
어? 빠른데요. 58통 5장 굉장히 많습니다. 장수. 내리는 건 쉬워. 어? 여기도 2호통 6장 바로 텐을 다 잡습니다.
カン。
깡? 뛰어요? 와, 하죠. 아이, 영상을 한다고?
リーチ、リンシャン、ツモ、ハク、ドラ、ドラ2。
와, 와, 뒷돌아 2개 깡 쳐가지고 있지.
ハネマン。
게트님이 이거는 기점을 잡으신 거야. 이퐁 치고 북 버리는 그 세계선에서 거기서부터 역전 시나리오 잡은 거 좋았습니다. 아니 지금 4연장이야. 이거 뭐라도 해야 돼요.
タン。
<laughs> 와, 이걸 한다고?
ロン。
아니 이게 론이 된다.
リンポン、全部
아니 이거, 아니 여보세요. 이거 뭐야? 창깡 뭐야?
リーチ、チャンカン、ドラ、ドラ、マンガン。
야, 이거 뭐야? 이거 죽여줘. 근데 대면이 1, 2, 3, 2, 2 머리 있고 1만 버리면서 텐을 잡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은데, 1만 먼저 버리네요. 머리 두 개가 여러분들은 되게 구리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머리 두 개가 생각보다 괜찮아. Reason! 머리 중에 하나가 옆에가 붙을 확률이 높아서 예를 들어서 2, 2, 8, 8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뭐야? 어? 1, 2, 3하고 잠깐만 왜 8, 4가. 아, 어코닐 하지 마요. 던 같다고요. 3만 버리고 7만 한 장 있습니다. 결국 어코닐 완성은 했습니다. 아, 7만 버릴만 했던 것 같은데 위험하다고 판단하고 안 버리네요. 오. 깡? 쯔모!
ツモだべ。
이게 깡을 왜 해야 되는 줄 알아? 깡을 해야 쯔모를 못해요.
リーチ。
깡을 하면은 여기서 저 패가 사라지면서 자기가 마무리를 할 수 있거든요.
マンガン。
야, 이걸 꾸역꾸역 해가지고 어떻게 3등 했습니다.
와, 47.6점. 자, 남부리그 마지막 세트도 시작했습니다. 벌써 10이야? 골배 좋아! 가자! 골배씨 당신이 이겨야 돼 이번엔. 이겨줘 제발! 이거 봐봐. 갑배님 지금 왜 나눈 줄 아세요? 어? 코닐 안 해서 그래. 지금 이거 또 5 3개 버리고 코닐 안 했잖아! 던이 안 돼서 이긴 겁니다. 와!
ロン。
아, 이렇게 골고루 다 같이 또 1등 하는 그런. 뭘 좋아해 내가 뭘. 밸런스 있게 다 같이 한 번씩 1등 해보는 게 좋은 거지요? 이런 좋은 경험을 한 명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다 같이 나누면서. 자, 나왔습니다. 어? 의외네? 와, 미들씨님이 꼴등을 했어도 굉장히 높은 점수 48점으로. 과연 북부리그에선 누가 1등을 할지.
이거 꼴등 다시 15.
저 어디 대표냐고요? 저 온라인 대표인데요? 사이버 인간이라? 아, 연승의 길 있는 거부터 무서운데?
リーチ。
어? 뭐 근치요. 아, 위험한데 다? 근데 안 위험한 게 없어. 그냥 슛해야 돼. 좋아, 슛해. 왜냐면 이거 슛하면은 저것도 안 좋냐. 슛해.
ロン。
두 개 뭐야! 리치놈이잖아! 아니, 나도 날라 그랬지. 돈 있었으니까 날라 그랬지. 만관증오를 해야 돼.
C。
그거 항복 버튼이야. 3등 버튼이라고. 아, 너무 아쉽지 않아? 1등이 31,000점인데 1등 내줄 거예요? 아, 근데 안 나올 것 같다. 이게 생각보다 붙기가 힘든 패들이라. 어, 됐다. 씨.
リーチ。
아, 진짜 마지막 힘이다 이게. 그래, 3등 하자.
ロン。もう逃げ場はない。リーチ、ピンフ、ドラ、ドラ。
아, 개 아깝네. 아, 야, 이거 너무 아쉽다. 야, 근데 괜찮아. 이번 판은 먹어야 돼. 이번 판은 먹어야 된다고 진짜로. 아, 서 왜 버렸어? 아니야, 맨젠 잡아. 퐁 그만 쳐. 꼴등이 뭔 퐁이야 씨. 갑시다.
リーチ。トレスオン。
뒷돌아 두 개 믿고 가야지. 리치해야 돼 이거는.
ホン。
와, 그냥 달린다고 이걸? 그래, 죽어.
ロン。理想大と
섹시왜 택시 싫어! 깔끔하잖아.
マンガン。
도라yon.
リーチ。
チ。
제발!
チ。
제발, 제발, 제발! 아무거나 버려줘, 제발! 이왕이면 내 걸로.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안 되는데? 아, 슛.
ロン、やったわ。
아이씨, 안 내려고 했는데. 아, 이걸 왜 내냐고. 아, 이거, 아, 이 버릴 거야 그냥. 아이, 멍청한 고라니 새끼. 그러니까 꼴등을 하지 니가. 왜 그걸 내 일을 내야지. 그냥 돌아가든가 차라리.
弱肉強食は原初のルールだ。
압도적 1등 어떤데? 9만 점으로 플러스 60점 먹고 우승할게요. 됐죠?
リーチ。
여러분 준비됐어요? 환호성으로 바뀔. 아! 뭔 근치요! 못 도망가 어떡해. 해 4장 있어.
リーチ。
아씨, 왜 불안하게. 당다라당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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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ツモ、悪いわね。
뒤돌아 커민정 못한다고! 나도 고라니 마작하기 싫어. 이상한 마작은 하고 싶지 않아. 나 이제 제대로 도망갈게. 어? 누가 못해서 안 도망가는 줄 알아? 알아, 나도 도망가는 거.
ロン。
왜 내가 슛 한 번 할 때마다 다 맞냐고! <laughs> 왜 내가 한 번 정도 슛 한 번 할 수 있잖아, 이거는! 근데 여기서도 고라니 해야 돼. 왠 줄 알아? 난 9만 점을 향해 달려가는 수밖에 없잖아. 아니, 딱 알면서도 누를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있잖아. 방금 같은 경우 나도 지금 두 전판 두 판을 1등, 2등으로 마무리했다. 그럼 안전하게 하지. 근데 지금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잖아. 그걸 만든 사람은 나야. 맞아. 근데 한 번 정도는 붙어줄래? 진짜 한 번 정도는? 한 번 정도는 붙어줄래? 진짜 한 번 정도는?
ツモ、悪いわね。私の勝利よ。さあ、全部をいただこうかしら。
이렇게 북부 리그도 끝이 났고요. 어? 여러분 놀랍게도 따효니 마이너스 68.5, 메라메라님 28점, 프리지지님 15점, 루나써니님이 24점으로 최종 1위는 미들씨님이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짜자자자자자자. 2등과 3등은 또 이제 나 북부권에서 왔는데요. 이제 메라메라님이랑 루나써니님이 2등, 3등, 그 다음에 4등이 이쁜 팬티님까지 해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進 化しようとみんな日々忙しくしている。
작혼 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안녕.